야! 야! 이제 여기서 서핑할 거라는 생각하니까 너무 들뜨고, 근데 파도가 <laughs> 너무 세서 저 같은 초보자들이 할 수 있을까 싶은데.
솔직히 되게 추워요. 아, 근데 <laughs> 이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방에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. 아, 발 시려.
그런 눈빛들 속에 어떤 마음인지 내게 보여줄수록 더욱 궁금해지네. 나는 무너져가네.
바람과 파도, 길들여지지 않은 대자연의 무한한 변주곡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서핑입니다.
솔직하려 했었고 넌 불안했겠지. 작은 따뜻함들은 창문 새로 스미네. 너도
이곳 토피노는 겨울엔 약 10m 높이의 거대한 파도가 일기 때문에 전문 서퍼들이 모여들고 여름엔 파도가 잔잔해서 초보 서퍼들도 서핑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이 파도에 온몸을 맡길 생각을 하니 내일이 더욱 기다려집니다.
Little by little, baby. By little by little, baby. 옅은 슬픔이 방을 가득 메울 때쯤 알고 있었다는 듯 내게 기대 춤추네. 나는 무너져가네. Yeah. 난 솔직하려 했었고 넌 불안했겠지. 작은 따뜻함들은 창문 새로 스미네. 너도 흐려져가네. Yeah.